사십팔 번 봅시다. 어, 에프지에 대해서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라는 애가 있는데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다. 어, 나누어 떨어진다. 요 놈을 검산식 정리하면은 에프이 더하기 G의 이는 영이다 라고 바로 얘기할 수 있지. 이게 나머지 정리 또는 인수 정리라고 얘기할 수 있지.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마이너스 지엑스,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사다라고 했어. 그럼 얘도 맞, 맞춰 써보자. 에프이 마이너스 G의 이는 나머지가 사다. 그랬을 때 구하라고 한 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. 즉 내가 구해야 될 게 뭐냐? 구해야 할 거는 에프이 곱하기 지이는 얼마냐? 이거 검산식 안 쓰고 바로 얘기를 하자. 이걸 물어보는 문제가 됐어. 어, 그러면 그냥 단순히 얘네들이 연립하면 되겠네. 연립해서 에프이와 지이를 구하자. 위에서 아래식을 더해주면 이 곱하기 에프이는 사가 돼서 에프이는 이가 나와. 에프이가 이가 나왔으니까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G의 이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지. 음, 결국에 우리가 구하려는 거 에프이랑 지이랑 곱한 걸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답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. 그래서 고로 답은 마이너스 사다 라고 나머지를 구할 수, 답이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.